문제 보고서 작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서 작성은 마찬가지로 만들기의 보고서 마법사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보고서 마법사를 클릭하시고, 자, 마찬가지로 보고서 마법사도 즉 지금 이동전환 쿼리 현황을 이용하는 거죠. 자, 이동전환 쿼리 현황 맞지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보시면 우선은 가입 조건이죠. 가입 조건. 자, 더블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가입일, 그리고 약정 종료일 더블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월 정액, 그 다음에 요금 옵션. 자, 옵션 요금이죠. 자, 옵션 요금 기본 데이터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다음을 누르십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그룹 잡는 거예요. 그룹 수준을 자, 어떻게 하고 문제 보시면, 자, 한번 볼까요? 자, 요거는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자, 문제 보시면, 자, 그 그룹 조건은 뭐냐면 가입 조건의 첫 두 글자를 그룹하래요. 그리고 가입에 오른쪽 사람, 즉 가입 조건의 첫 두 글자를 이용해서 그룹화하는 겁니다. 자, 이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아까처럼 필드와 가입 조건, 가입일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가입 조건을 그룹을 딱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그룹화 옵션 부분을 클릭해 주셔야 돼요. 자, 옵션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 자, 가입 조건인데, 자, 여기 보시면 그룹화 간격이라고 있을 거예요. 그럼 앞에 두 글자. 자, 그쵸? 여기 문제 마찬가지로 앞에 첫 두 글자이기 때문에 앞에 두 글자 해준 거예요. 이거 기억하세요. 요거 이런 거 지금 그룹화 이런 부분이 가끔씩 나와요. 그러니까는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룹할 때 옵션 잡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가입 1에 대해서 오름차순이라고 그랬죠? 가입일. 자, 오름차순. 이거 물론 선택해 주시면 내린차순, 오름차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밑에 그 형태를 보시면 지금 합계가 돼 있어요. 합계. 그쵸? 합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월 정액의 합계와 총합계는 함수를 이용하여 계산 이렇게 돼 있지요. 자, 합계를 표시해야 되니까 여기 요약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옵션 들어가셔서 월 정액 합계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 하시고 다음으로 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블록 단계냐 블록이냐 있는데, 지금 ITQ 문제에서는 지금 단계로 시험이 나오고 있으니까 단계 선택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예요? 현황 보고서.
보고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미리 보기를 하고 나서 수정하셔도 좋고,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 요거 밑에 수정 바로 들어가셔서 상관없습니다. 먼저 그럼 미리 보기 한번 보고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지금 그 저희가 작성한 게 이렇게 지금 보고서가 작성이 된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쓸데없는 것도 있고 저희가 지금 원하는 그런 형태로 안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인쇄 미리 보기 닫기를 다 쓰신 다음에 자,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 페이지 번호가 필요가 없죠. 예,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 이용해서 지워주시고요. 자, 여기 지금 원모된 유효 가입 조건 이것도 필요 없지요. 이것도 선택해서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얘를 이쪽으로 지금 시리얼 데이터를 얘도 마찬가지로 한 이만큼만 내려주세요. 내려주신 다음에 얘를 미리 이쪽으로 옮겨 놓으세요. 이렇게 한 17에다가 맞춰서 옮겨 놓으세요. 그 저희가 한 17 정도, 이 폼 너비는 17 정도면 적당해요. 우리가 보고서 너비는 17 정도 적당하고, 폼은 14, 뭐 15. 근데 꼭 그렇게 14, 15 할 필요 없고, 보고서도 마찬가지로 꼭 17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이게 좀 제일 적당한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맞추는 거지, 실제 폼을 꼭 17로 맞춰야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보셔갖고 적당히 맞춰주시면 돼요. 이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요거 이렇게 올려주시고, 올려주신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기출문제 보시면, 자, 보고서 제목이죠. 얘지요. 얘를 자, 형식으로 가신 다음에, 자, 거기 보죠. 글꼴이 궁서예요. 궁서. 그리고 크기는 24, 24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밑줄이 굵게 밑줄이죠. 굵게 그리고 밑줄 이렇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춤이에요. 자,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색깔이 검정이라서 여기 지시어는 없어요. 근데 검정이니까 뭐 검정 진하게 해주세요. 뭐 감점 안 되니까 해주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여기서 살짝 여기 이 제목 부분을 이렇게 늘려보시면 다 보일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다 보였죠? 이 상태에서 한 3 정도, 3cm 정도까지 오세요. 이 정도 오시고 나서 하시면 거의 맞을 거예요. 그래서 아니면 뭐 4cm 정도 하셔도 좋고, 이거는 보셔서 지금 저희가 17에 맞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3에 적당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에 맞추시고 나서 이따가 보시니 봐셔서 더 넓게 하시든 좁게 하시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 얘가 지금 필요가 없죠. 가입 조건이 여기서 요걸 필요가 없으니까 닫아, 이거를 지워버리세요. 그리고 얘는 지워버리시고, 가입 조건 있죠? 가입 조건. 자, 가입 조건을 얘도 지금 요거를 얘만 이렇게 이동을 하세요. 자, 이동전화 그 제목 보시고 적당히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얘 같은 경우는 좀 너무 크죠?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줄여 놓으시고, 네, 이 가입 조건은 네, 필요가 없습니다. 그룹 잡기 때문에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가입일을 이렇게 또 당겨서, 자, 제목에 맞춰서 적당히 맞추세요. 전화 정도까지 왔나요? 이 정도. 네, 이동 전화 사이죠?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약정 종료일이죠? 두 개만 선택하신 다음에 또 이렇게 오셔서 얘는 가입 정도쯤에 있네요. 이렇게. 네, 그렇죠? 가입 정도쯤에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 얘는 조금 안 보이니까 늘리겠습니다. 예, 얘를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 자, 월 정액이죠. 자, 월 정액만 선택해서 이렇게 월 정액은 현황 정도, 예, 이렇게 현황, 예, 이 정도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옵션 요금은 자, 보고서쯤이네요. 이렇게 여기쯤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자, 기본 얘는 예, 보고서 바깥에 있으니까 이 정도 하시고, 얘를 같이 줄여주겠습니다. 17 정도로 해놓으시고, 얘를 네, 이렇게 기본 데이터, 그리고 넓이는 이렇게 해 놓으시면, 자, 예, 여기를 얘를 조금 더 이쪽으로 와야겠네요. 가운데, 정 가운데니까 이렇게 해 놓으시고, 예, 이렇게. 예, 우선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자, 이 부분은 좀 줄여주신 다음에 여기가 serial data 와이죠. serial data가 오신 다음에 여기 날짜가 2016 9월 10일, 2016 9월 10일, 예, 이렇게만 하시면 되고, 이게 지금 하얀색 되어 있죠. 하얀색 되어 있는 부분은 지금 배경 스타일을 보통이 되어 있는 데를 투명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투명 바꿔주시면 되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총합계, 합계 함수는 굵게 해야 돼요. 자, 총합계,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여기도 좀 굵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굵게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네, 얘도 지금, 얘도 좀 진하게 나온 것 같죠? 얘는 검은색 옷이랄까, 예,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자, 조금 더 올릴까요? 예, 너무 내려갔는데, 예, 이렇게 하시고, 얘도 이렇게 해서, 위치 좀 맞춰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저장을 하신 다음에 한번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예, 없앨 부분이 요거 지금 박스 친 거 없애고 얘도 박스 친 거 없애야 되지요. 근데 얘가 좀 안 보이니까 얘 조금 잡아주시, 가입일을 좀 넓혀줘야겠네요. 예, 디자인 보기 가입일 얘를 예, 이 정도 넓혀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시면, 자, 얘 부분이 얘는 지금 콤보 박스가 아니라 텍스트 상자죠. 변경, 텍스트 상자 변경해 주시고 지금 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자, 테두리 스타일이 투명으로 바꿔 주셔야 되고, 예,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자, 6번 문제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서 가입일이 2016년인 경우 다음에 서식을 적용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배경색은 노랑. 자, 가입일이면 여기 지금 요거죠? 요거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형식으로 가시면 조건부 서식이 나옵니다. 형식 가셔서 조건부 서식 가신 다음에 자, 새 규칙을 다 클릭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필드 값이 아니라, 왜냐면 여기서 그 가입일에서 그 연도만 빼내야 되기 때문에 식이 돼야 됩니다. 어떤 필드 값을 비교한 게 아니라 어떤 특정 필드 값에서 연도만 빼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식이 돼야 되고, 식인데, 자, 우리 함수 보면은 연도 빼오는 거 year, 월을 빼는 거 month 이런 거 있죠. 그래서 year, WEAR, 요게 가입일, 가입일. 자, 요게 뭐가 돼야 된다고요? 2016년인 경우만 갖고 오는 거죠. 2016년인 것만 갖고 오고, 얘가 색깔이 채우기는 노란색. 네, 이렇게 확인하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보시면 굵은 선 있죠? 굵은 선, 여기 선 있는 부분 있죠? 자, 선 있는 부분은 자, 디자인을 가셔서 선 있죠? 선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부분에서 여기 부분 뭐, 자, 페이지 머리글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실 때 Shift 키를 누르고 그시면 네, 또 낫습니다. 이 상태에서 높이가, 자, 선 높이를 0으로 바꿔주세요. 딱 붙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한번 클릭해 보시면 선이 밑에 좀 숨었네요. 이렇게 내리시고, 자, 보이시죠? 선이? 네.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누르시고 컨트롤 V를 누르세요. 그러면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좀 맞춰주시고, 네, 이렇게고 <clears throat> 그다음 합계 부분에도 필요하죠? 합계 부분에서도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내려오시고, 얘가 좀 높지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선이 좀 너무 가늘죠? 얘를 2피트로 바꿔주세요. 너무 가늘니까요. 그 다음에 얘도 선택하신 다음에 얘도 2피트, 그리고 조금 내린 다음에 예, 얘도 2피트, 예, 하신 다음에 다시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예, 다 끝난 것 같습니다. 하시고 저장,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하셔서 실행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예. 예, 지금 총 합계 3년 가입 조건이 좀 이쪽에 더 가야 되겠네요. 아, 얘가 좀 예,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지금 이중에서 박스 나온 거 예, 없애줘야 되고, 예, 디자인 보기. 자, 데이터가 박스가 나왔네요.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테두리 스타일이 실선이 아니라 투명 해주시고, 얘는 가입 조건을 좀 더 옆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시고, 이쪽 부분이 좀 확실하게 <clears throat> 색깔이 검정색인 것 같은데, 예, 검정색으로 좀 바꿔줄게요. 바꿔주시고 한번 저장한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거의 예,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 지금 지금 선이 다른 거 있죠. 이거는 그렇게 놓으셔도 그냥 놓으셔도 감점 안 됩니다. 감점 안 되지만 마음에 걸리신다면 이런 거 없애는 방법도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네, 나머지는 뭐 예, 괜찮은 것 같죠? 이 부분을 좀 색깔을 좀 검정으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쵸? 검정. 이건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보기 좋게 하려고 하는 거고, 좀 확실하게 보이게끔 하려고 하는 거고, 얘는 오른쪽 정렬로 하시면 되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얘가 조금 내려올까요? 이렇게 내려오고, 예, 이 정도는 뭐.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본문 부분에 보시면 여기 본문 여기 영역에 더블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다른 배경색이 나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세요. 그 본문, 그 다음에 바닥글, 여기도 흰색, 여기는 예, 여기 예, 본문 머리글 부분은 없을 거고, 본문 부분은 예, 다른 배경색 했고, 바닥글도 했고, 예, 여기는 없을 거고, 예, 하시고 저장.
더블 클릭. 예. 아, 여기 부분 해줘야 되는군요. 뭐 이렇게 하시고 디자인 보기, 예. 요 부분이죠. 예, 다른 배경색 흰색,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예, 다 됐습니다. 보고서는 이렇게 하시면, 예, 작성이 끝났. 자, 여기서 이제 보고서가 끝났을 경우에 바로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자, 폼에 있는 보고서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보고서는 여기 미리 보기, 자, 인쇄 미리 보기로 바꿔주시고요. 저장하신 다음에, 자, 얼른, 자, 그 다음에 이제 폼으로 갑니다. 여기 아까 저희가 아까 그 못한 거 있었죠? 디자인 보기. 여기에서 제가 그 보고서 이게 나와야 되니까, 자, 보고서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단추 있죠? 명령 단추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이건 금방 하니까요. 그래서 보고서 작업, 자, 보고서 미리 보기죠? 하고 다음. 그 다음에 지금 현황, 이동 보고 현황 보고. 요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서가 있으면 바로 이렇게 선택이 돼요. 근데 없을 때 그리면 다시 또 어차피 또 들어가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고서를 작성하신 후에 이걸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자, 텍스트죠? 자, 보고서 여기까지 빼버리시고 하시고 다음. 여기서 그냥 command 놔두셔도 되고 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고 마침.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너비가 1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위치, 아이고, 얘가 1이, 높이는 1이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얘만 조금 내려야겠네요. 얘를 조금 올려주자. 네, 얘도 조금 올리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다 된 겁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실행시켜 볼까요? 자, 네, 이렇게 됐죠? 요거는 좀 줄여주시면 되고, 요거는 닫겠습니다. 보고서는 이 상태에서 보고서 딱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고서가 뜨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보고서까지 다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닫기 다 됐습니다. 이 상태 됐고요. 자.